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받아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만유의 주가 되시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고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사랑하사 아들을 보내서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신 좋으신 하나님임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주님께 나가오니 오늘 우리를 받아주시고 허물과 죄는 사해 주시며 주님이 좌정하셔서 예배를 기꺼이 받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피합니다. 하나님 앞에 구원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허물과 죄를 사하시는 구원의 은총을 기다리오니 주여 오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사 원수 마귀의 권세는 소멸해 주시고 마귀에게 눌린 주의 백성들을 자유케 하여 주시고 죄의 속박에서부터 자유함을 얻게 하셔서 구원의 기쁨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가운데 오늘도 성령 충만한 예배가 되도록 기름 부어주시고 이 종은 십자가 뒤에 감춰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만 말씀하사 말씀을 전하는 자와 말씀을 듣는 자가 다 회복되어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보혈의 능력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1절의 말씀입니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계시록 12장 11절입니다. 오늘 저는 이 자리가 승리의 선포가 이루어지는 그 개선의 승리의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모인 이 자리는 단순히 말씀을 듣는 자리가 아니라 영적 전쟁의 현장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6장에 이렇게 고백했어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라고요. 우리를 괴롭히는 질병과 두려움, 그 모든 악한 권세는 어둠의 권세이고요. 모든 질병 뒤에 또 괴롭힘을 가져다주는 두려움의 영 뒤에는 원수마귀가 있다는 사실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은 여기에 싸우려고 모인 것이 아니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이겨서 승리하신 선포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보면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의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다 그랬는데, 그는 여기에서 사단을 얘기합니다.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오늘 우리는 어린 양의 보혈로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으로 승리를 거머쥘 것입니다. 보혈은 마귀의 입을 막고 우리를 자유케 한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은 아시기를 바랍니다. 사단이라는 뜻은 그 헬라 원어로 보면은 고발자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고발한다. 사단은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고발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뿐만 아닙니다. 사단은 저와 여러분을 고발하고 공격을 하되 여러분의 양심에도 고발을 합니다. 여러분의 양심에도 지금 사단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죄인이야. 너는 죄인이기 때문에 치료받을 자격이 없어. 너 또 실수했잖아. 또 형제를 사랑하라는데 사랑하지 못했잖아. 그런 네가 무슨 자유함을 얻을 수 있고 치유를 받는다고 그래. 너는 자격조차 없어. 그냥 떠나가 버려. 이렇게 사단은 저와 여러분을 끊임없이 고발하며 양심의 죄책감을 가져다주며 여러분을 참수하고 괴롭힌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clears throat> 보혈이 선포되는 순간에 마귀는 더 이상 우리를 고발할 법적 권리가 없어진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로마서 8장에 보면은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수 마귀가 이렇게 여러분의 양심에 죄책감을 가져다주고 하나님의 존재에서 여러분을 갖다가 accuse하고 고발할 때에 저와 여러분에게 유일한 무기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 예수님의 보혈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모든 정죄의 문서를 지워버리셨습니다. 로마서 2장에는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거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셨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고 오늘 골로새 2장 14절 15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이 보혈의 능력이 여러분을 묶고 있는 모든 법적 저주를 무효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마귀가요, 그냥 아무렇게나 여러분을 공격하고 여러분의 양심을 참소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마귀도 건수가 있으니까 그러는 거거든요. 예, 여러분 강아지가 냄새를 맡으면서 좀 자기가 오줌 싸도 될 만한 곳을 찾잖아요. 그리고 오줌을 쌉니다. 예, 그런데 그 장소가 깨끗하면은 이 강아지가 오줌 쌀 데가 없으니까 끙끙거리고 막 돌아다녀요. 힘들어해요. 근데 지저분한 데를 쉽게 찾으면은 쉽게 오줌을 싸는 것처럼 원수 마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조금 이렇게 양심의 가책을 보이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 숨겨진 게 있으면은 그것을 이제 빌미로 해가지고 여러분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그때 여러분이 주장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이 유일하게 주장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에게 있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있습니다. 그래서 보혈로 여러분은 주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보혈 흘렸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할 때 사단은 쫓겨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보혈의 능력이 여러분을 묶고 있는 모든 법적 저주를 무효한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깨닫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보혈은 어둠의 일을 멸하는 실질적인 능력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이론이 아닙니다. 마귀의 일을 박살내는 실제적인 살아있는 하나님의 권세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왜 오셨습니까? 성경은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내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멸한다는 것은 완전히 무력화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아무 힘도 쓰지 못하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2장 14절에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실 때 사단의 사망 권세를 주님께서 쥐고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셔서 사망에도 권세를 지시고 생명에도 권세를 지신, 사망 권세를 이기신 보혈의 능력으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잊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을 누리고 있는 이 어둠의 모든 권세는 보혈 앞에서 힘을 잃고 떠나갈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여러분, 보혈은 질병을 또한 뿌리 뽑아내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여러분의 치유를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의 치유를 위해서. 이사야 53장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음을 받았다는 말은 완전한 회복을 의미합니다. 질병에는 암이나 우울증 같은 이름들이 붙어 있지만 예수님의 이름은 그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보혈은 그 어떤 고질적 병보다도 더 강합니다. 오늘 그 치유의 광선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고 선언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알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믿음으로 반응하고 치유와 구원을 영접해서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 히브리서 10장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가 담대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아픈 곳에 손을 얹고 마음의 문을 여십시오. 보혈이 여러분을 덮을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기도는 느낌으로 받는 게 아니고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이 예수의 보혈로 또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나았음을 입었다고 고백하고 선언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보혈을 대적하는 모든 질병과 저주의 영은 지금 즉시 결박되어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습니다. 모든 뼈와 관절, 신경과 세포 조직은 보혈의 능력으로 새롭게 되고 건강하게 될지어다. 주 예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셔서 피 쏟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구원을 허락하여 주시고 죄사함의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질병에서 고침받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보혈의 능력을 우리가 누리기를 원합니다. 주여 말씀 충만, 지혜 충만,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지금 아픈 곳에 아버지 저들이 손을 얹고 있습니다. 아버지 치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연약한 육신의 부분들이 나사렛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료받게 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원수마귀의 병마의 세력은 싹 다 물러갈지어다. 주 예수님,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음을 선포합니다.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치유는 하나님이 그 자녀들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또 이 병마에서 놓여서 원수마귀의 손에서 놓여 자유케 되는 것은 우리 성도들이 매일매일 먹어야 되는 영적인 양식입니다. 자녀의 양식을 개에게 주는 법이 없다라고 했는데 주님께 그 수로보니게 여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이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든 개는 개들도 먹지 않습니까? 부스러기의 은혜도 주세요 그랬더니 딸아 네 믿음이 크도다 하면서 네 딸이 구원받았느니라 평안히 가라고 하지 않습니까? 주님이 이렇게 보냈을 때 여인이 가니 딸이 완전히 온전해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주님의 보혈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이 보혈을 믿으시죠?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여러분의 죄 사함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 그 치유를 위해서도 채찍에 맞으시고 피를 흘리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여러분에게 임하면 여러분에게 역사했던 모든 사단의 권세, 사단의 계획, 사단의 악한 세력들이 다 쫓겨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주가 변해서 축복이 됩니다. 오늘 예수를 꼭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목사님 어떻게 예수를 영접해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 구원에 이른다고 했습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됩니다. 어떻게 기도할지 잘 모르시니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를 따라서 기도하면 여러분이 구원받습니다. 주 예수님, 나는 죄인입니다. 어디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가는지 방황하며 살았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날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죽으셨지만 부활하셔서 우리의 메시아가 됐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믿고 받아들입니다. 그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던 그 예수님, 부활하신 그 예수님, 지금 내 안에 마음의 구세주로 모십니다. 나의 죄와 허물은 사하여 주시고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고 남은 여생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세요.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세주임을 지금 믿고 받아들입니다. 죄를 사하시고 나의 생명을 구원하시고 세상 끝날까지 나와 동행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진심으로 그 기도를 드렸으면 여러분 구원받았습니다. 가까운 교회 가셔서 열심히 충성하세요. 주님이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여러분은 이제 저주의 후손이 아닌 복된 하나님의 영광된 나라를 상속할 이제 상속자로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열심히 충성하시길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